이 잔치를 배설키는 부친을 위함인디 오이딩 못 오신그나 잔치오나리 망중인디 어이리 못 오신그나 아이고 이들 어쩌를 헐끄나. 아버지는 어찌 이리 못 오시는고? 길이 멀어 못 오시나? 길이 험해 다치기라도 하셨나?
아니, 무슨 걱정으로 그리 안색이 어두우시오?
아버님 생각에 그만 송구하옵니다.
그대 애타는 마음 부친께 꼭 전해졌을 것이오.
이리 굽어 살펴주시니 소인 몸둘 바를 모르겠네다.
자, 오늘 또 궐 밖에 많은 맹인이 당도하였다 하니 어서 진년에 참석하러 갑시다.
예.
주상전하 납시오.
심어, 너무 염려 마시오. 그대 효성이 이리 지극하니 부친 상봉의 꿈을 꼭 이룰 수 있을 것이오.
제 효성이 부족하여 아버님께서 못 오고 계신 듯하옵니다.
아니요. 오늘은 꼭 아버님을 뵐 수 있을 테니 염려 말고 계시오.
여봐라, 맹인들 중에 심씨 성을 가진 자가 있거든 어서들라 하라.
신맹인 대령이요.
아이고, 아이고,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디 이 잔치를 왜 설키는 수백이 만 나중에 날 잡아 죽이려고 패설로였구나.
저 신맹인의 처자 유무와 가세 형편을 소상히 밝히라 하여라.
예, 소맹인 아르이다. 예, 소맹인 아르이다. 소맹인 상복기는 황주 도화동이 곧보과 성병은 심학규요 을충년 정월 따르 사두탈 보상처 은이지른 딸 자식을 강구에 싸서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동양주스로도 매겨 겨우겨우 길을 내정 십오 세가 되었는디 이름은 정이 없고 유행이 줄을 쳤노요. 그애가 밥을 빌어 그, 그 생친에 갈제 우연한 중을 만나 공양이 삼백성밭 봉은사로 시주하면 소맹눈을 뜬다 하기로 조성인 허중대 자식이 남경장사 선인들께 삼백석의 몸이 팔려 인당수 채소로 죽은 지가 오금 삼 년이나 되었어. 눈도 뜨지 못하고 자식만 빨아먹은 놈을 살려두어 쓸데있소 당장 그 목숨을 끌어주오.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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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는 누구예요? 아이고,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 우락 동경에 따라 나물에 빠져 죽은 얘가 오금 삼 년이니 누가 날 다래 아버지래요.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임당수 빠져 죽은 고려여식 심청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 아버지 눈을 떠서 어서 어서 청이를 보옵소서.
청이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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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었어. 천지를 들어가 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보느냐. 정이라니.
당신이 감동하사 천연 살아왔다는데 그저 눈을 못 뜨시니 어찌 해야오리까.
이게 꿈이냐? 꿈이거든 깨지 말고 홀쭉이거든 날 잡아가거라.
최요성이 부족히로 내 목숨은 살아나고 아버지 눈은 못 떴으니 이 몸이 또 죽어서 옥황전하소연우여 분치돌을 띄우리라.
마라! 죽지 마라, 죽지 마라. 내 딸이 살았다면 눈 못 떠도 한이 없다. 어디 내 딸만 좀 보자. 아이고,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 보지. 아이고, 가까워여라. 어디 내 딸 좀 보자. 내 딸 좀 보자. 내 딸 좀 보자. 뭐야, 내가 눈을 떴다. 내가 눈을 떴다.
아버지,
아버지라고. 내가 지금 정녕 꿈을 꾸지.
아버지, 제가 죽은 심청으로 이렇게 다시 살아 황후가 되었네다.
청이라고.
예.
내 딸 청이라고. 꼴채인 알겠구나. 이제야 알겠구나. 각자 사월 조파일밤 꿈속에서 보든 얼굴 분명한 내 딸이라. 죽은 딸을 다시 보니 인도한생 하여본가. 내가 지금 꿈을 꾸냐. 이것이 꿈이냐. 이거 생신가 생시 본전을 못하겠다. 청아, 청아, 정아!
아버지, 아버지!
남자맹이 눈을 뜬다. 전라도 순창남양 대갈무지는 소리로 쫙! 쫙! 저거더니만은 일시의 눈을 머리라니. 석 달 안에 잠이 오고 내려간 동산을 뜨고 이 집에서 눈을 뜨고 인천 남구 고선생 북도에서 눈을 뜨고 하나 뜨고 하나 뜨고 사랑이 하나 뜨고 울다 울다 뜨고 또 보느라고 뜨고 앉아 뜨고 서서 뜨고 문안이 뜨고 역시 뜨고 실없이 뜨고 졸다 언뜻 뜨고 일시의 눈을 아
좌중은 들어라. 황후의 지극한 효성으로 오늘같이 경사스러운 일이 있었다. 이 자리에 모인 맹인들은 눈을 뜨고 광명을 찾았고 모두 이 일을 모범으로 삼아 부모님의 은덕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로 삼도록 하여라.
예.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
어둠 찜질리 망가르 불킨 듯이 반가워 사냥수 흔싸움에 자용 듯이 반갑네. 흥계 피레고 찐감네. 날로 보고서 이름이 오다.
아여 소년인데 인간은 캥캥 큰몬 효도가 또 있는가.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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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야. 얼씨구 얼씨구 지화자 못해 얼씨구야 얼씨구.